안녕하세요, 짱구박사입니다. 어, 시장이 오랜만에 이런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서 큰 반등이 좀 일어나 준 것 같아요. 어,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폭의 반등이었고, 또한 전방위적으로 네, 많은 수급이 고루고루 분포가 됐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주말에 많은 이제 남북경협주 관련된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특이하게 오늘 남북경협주의 수급이 많이 쏠리다 보니까 오랜만에 제약바이오와 경협주의 시소 게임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오늘은 경협주랑 시소 게임이 확실하게, 오늘은 정말로 확실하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기존에 계속 남북경협주의 이슈가 나왔고, 그 다음에 기타 뭐 수소라든지 정치 테마라든지 등등해서 이런 이슈가 나왔을 때 남북 제약주가 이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더 이상 떨어지지가 않는다. 원래대로라면 계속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거는 손절할 물량이 어느 정도 많이 나갔다라는 걸로 계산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파는 쪽에서 그렇게 많이 물량을 내놓고 있지 않다라는 걸로 해석을 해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다시 한번 경협주랑 제약주에서 시소게임이 일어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많은 분들이 제약주, 어, 아니, 남북경협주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예, 아직까지는 모멘텀이 살아 있습니다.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삼월달 이월, 이제 오늘이 십일일이죠. 보통 이 주 전부터 해서 전부 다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안 올라가 있는 애들에서 순환매가 나올 겁니다. 세력이 그 안에 있다면은 어떻게 해서든 물량을 청산해야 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물량을 올, 올려서 팔겠죠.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네, 홀딩 전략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장 초에는 어제 미국 증시가 약간의 흔들림과 코스피 자체가 조정 국면에 있었기 때문에 약간 국내 코스피는 하락 출발을 했었어요. 코스닥은 양호한 흐름을 보였었는데, 일단 뭐 장 초반에 이런 양매도 증세 장, 장에서 외인이 이제 코스닥으로 한 표를 줬죠. 제약바이오가 상승을 했으니까. 거기에 이제 중국 증시가 이번 연휴가 끝나고 나서 기타 이제 해외 글로벌 증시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 상승폭에 의한 뭐 중국도 상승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삼월 이후, 삼월에서 사월 이후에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A주 편입 관련한 네, 호재도 있기 때문에 중국 증시가 약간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시점이 다다르면 우리나라와 디커플링 현상이 그때부터는 생겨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이 자료는 제가 찾아놨으니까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관련된 자료는 카페에 네, 링크로 올려놓을게요. 링크로 보고서가 있어서 링크로 올려놓을게요. 어, 그리고 오늘 코스피가 반등을 했는데 카페 시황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가 반등을 하게 되면 아이티 섹터가 다시 한번 움직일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올라갔던 게 여기에서 즉 저항, 이런 저항을 뚫고 이 저항 라인에 지금 와 있어요. 대부분. 즉 이제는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으니까 여기서 올라가면 이렇게 해서 갈 수도 있는 구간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 패턴, 이 패턴의 구간이 오고 있으니까 제약바이오도 네, 같이 한번 봐도 나쁘지, 아이티 섹터도 같이 한번 봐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하고, 금일 이제 규제 샌드박스 심의 의결이 시작이 돼서 수소차가, 수소 충전소가 최초로 됐죠. 어, 지난주부터 그리고 이제 일요일날 한 번 더 말씀드렸을 때 일단은 제 기준은 수소차 매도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시점에서 반등 주는 거는 수소차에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단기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지 않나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시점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폭등할 수도 있는 거예요. 폭등할 수도 있는 건데 이 물려있는 시간 혹시나 여기서 빠졌을 때 이 공포감 저는 못 이겨낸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 투자자들이 이겨내기가 쉽지 않죠. 왜냐, 단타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투자로 들어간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제약바이오 쪽에 오늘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 이게 지금 제약바이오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신고가형, 신고가형이 있고 그 다음에 바닥권 반등. 지금 제약바이오가 나뉘고 있어요. 이 신고가형은 삼상 기대 아니면 실적 혹은 대형이에요. 이쪽이고, 바닥권에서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바닥권에 이제 이런 새로운 기존에 뭐 삼상 말고 새로운 뭐 세포치료제라든지 뭐 그런 쪽이 바닥권에서 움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닥권에서는 기존에 없었던 쪽, 즉 새로운 패러다임 쪽이 바닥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줄기세포 쪽 등등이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어, 비교적 저는 생각이 제약바이오가 낙폭 과대 입장에서 순환매 차원에서 마지막 코스닥의 슈팅을 해줄 수 있는 네, 섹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고, 이런 부분에서 추후에 추후에 뭐 대북주라든지 등등의 랠리가 끝났을 때 어, 제약바이오가 오르면 전체적인 시장의 뭐 증시 전문가 분들이라든지 등등 뭐 이런 리딩 쪽이라든지 해서 전방위적으로 추천이 나갈 거라고 저는 봐요. 그렇게 되면 그때 뭐 한 허리, 어깨 위에서부터 나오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또 마지막으로 지금 수요일 일정이죠. 수요일 일정에 홍남기 경제부총리랑 러시아 경제부총리의 면담이 있어요. 이 부분이 어떻게 연결이 될 건가에 대해서 한번 시나리오를 각자 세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러시아와 한국의 경제 수장들이 만난다 라는 거죠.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좋을 것 같고, 네, 자, 그럼 수급 보면서 네, 장 둘러볼게요. 외인이 이틀 연속 매도가 나왔네요. 코스피는. 근데 코스닥은 사주는 모습이죠. 팔다가 장 후반에 기관이 오늘 매도로 시장을 끌어내렸어요. 이 선물 때문에 그럴 거예요. 선물 때문에. 외인은 선물이 빠져도 이익, 상승해도 이익이에요. 양 포지션이 양 포지션이라 오히려 기관이 빠뜨리면 그 잠시나마 같이 뺐다가 어, 풋 포지션을 청산하고 올라와도 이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수는 한 번씩 계속 출렁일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수급이 올라왔어요. 장초에 기관이 팔았던 거 이상 다 사가지고 끌어올렸는데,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그거죠. 뭘 샀냐? 제약이에요. 기관도 제약입니다. 제약. 아이티와 제약. 지금 철저하게 코스닥 쪽에 가는 거는 아이티랑 제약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티 안에는 또 그게 들어가죠. 파이브지도 들어가요. 이 안에는 파이브지도. 많은 아이티, 어, 파이브지 관련주가 뭐 피씨비 업체도 있고요.
피씨비 업체도 파이브지로 들어가니까 뭐 모듈 업체도 있, 있고요. 전부 다 아이티로 들어가요. 그래서 아이티가 꼭 뭐 반도체 쪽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오엘이디 쪽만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아이티 쪽이 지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외에는 뭐 다 테마주들 움직임이죠. 흔히 말하는 이제 뭐 개별 이슈에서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지금 코스닥 연기금하고 외인이 사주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이 흐름 언제까지 이어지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정적으로 강하게 슈팅 나올 때 개인들이 또 강하게 한번 팔아주면 네, 조금 더 흐름이 좋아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clears throat> 나스닥이 저는 금요일날 마이너스 거의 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상승까지 돌렸어요. 일단은 이 캔들에서 모양이 첫 번째 라인에 왔으니까 쌍봉까지는 가는 모습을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쌍봉 모습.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상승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가는 이 흐름이 가장 좋은 흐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밖에 이제 반도체 쪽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한 번의 갭, 두 번의 갭이 나왔어요. 결국 이 다음부터는 여기 쌍봉, 쌍봉을 어떻게 만들고 흐름이 어떻게 나오느냐. 지금 나스닥 지수랑 똑같아요. 일단은 여기서 폭등은 없다라는 거를, 어, 이제 생각을 하면서, 폭등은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될 부분이고, 이 이십일선 생명선, 이 밑에, 밑에 이십일선 생명선인데 이게 깨지면 안 돼요. 이 선 생명선까지만 트레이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중국 지수인데 일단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중국도 지표상, 지표상에 대한 문제, 어, 그 다음에 이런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그 이제 정상회담이 아직 없는 거. 하지만 고위급 회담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삼월에 대한 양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다른 지수보다 못 올랐다라는 거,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A주 편입에 대한 기대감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게 본격적으로 편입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자금이 빠져나가니까 그 다음에는 디커플링이 생겨버리죠. 그 다음에는 자, 그럼 국내 뭐 종목 보면서 네 <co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신라젠. 일단은 오늘 신라젠 외에 에이치엘비라든지 바이로메드 대형주 쪽이 강하게 움직였어요. 어차피 표적항암제 쪽으로 해서 이제 누가 먼저 가느냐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신라젠이나 에이치엘비나 사실은 서로 간에 도찐개찐의 위치에 있는 거고, 단순히 얘가 먼저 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막 이렇게 옮겨 타다가는 꼭 그래요. 팔고 나면 급등한다라는 게 어느 순간에 뭔가 이슈가 나와서 딱 한번 올라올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충분히 바닥을 다져놨기 때문에 바닥을 다져놓고 이런 기준봉이 생겼고, 이게 조금 늦다 뿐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좀 늦다 뿐인 것 같다. 그 다음에 삼성전기, 아직 기관 다 안 빠져나갔어요. 기관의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 매도 물량이 나오고는 있는데 일단은 들어온 물량이 백육십오만 주가 들어와서 이제 약 이제 약 한 사십오만 주 정도 빠져나갔고요. 추포가 연기금이니까 어느 선까지 내 물량이 나왔다가 올라가는지만 보면은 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충분히 네, 기존에 생각했던 위치까지 다시 한번 올라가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남북경협주가 크게 흔들렸는데 아직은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싶어요. 아직은 걱정은 안 하고 싶고, 현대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일단 추세 위로 해서 이, 이, 삼, 삼 일 정도 안착을 해줬으니까 내일 반등을 해주기를 일단은 기대를 좀 해보고요. 왜냐면 밑에서 이런 이 선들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올라가고 있고, 이 이평에 쌍바닥 그려줬고, 나름의 해줄 거는 다 해준 상태에서 뭔가의 모멘텀만, 강한 모멘텀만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되고, 그 다음에 다스코 이음봉 후에 좀 반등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반등이 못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은 추가적으로 이 선까지 한번 열어놓고, 열어놓고 보는 게 오히려 이제 심적으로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런 선까지 열어놓고 반등을 주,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모멘텀이 살아있어서, 모멘텀이 살아있어서 네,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이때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신규로는 막 들어가면은 안 될 위치라고 그때 한번 말씀드렸었고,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이음봉까지, 예를 들어서 이음봉이 빠져도 밑에 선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음봉까지 충분히 이음봉 나오고 삼 일째 수요일째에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세 문제없고 방향 문제없고 각도도 문제없어요. 네, 지금 시장에서 잠시 남북경협주가 굉장히 힘든 국면처럼 보이는데 음, 단지 조정인 것 같아요. 뭔가에 대한 이슈를 기다리는 그런 모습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차바이오텍 좋습니다. 그냥 좋아요. 어떻게 말을 못하겠어요. 이거는 좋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준봉이 하나 더 세웠었어요. 이때 기준봉이 하나 섰고 지금도 새로운 봉이 하나 섰습니다. 이제 이런 저항대를 어떻게 뚫고 가느냐. 여기를 뚫으면, 여기를 뚫으면 최소 이만 사천 원 이 위에까지 가겠죠. 이 위에까지. 이제 저는 이거에 대한 비중이 좀 많아요. 만주가 좀 안 될 거예요. 좀, 좀 갖고 있어요. 이거 좀 많이 모아가지고 이제 오늘도 좀 추가적으로 좀 더 샀는데, 일단은 저는 이제 이선 이만 사천 원부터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겠죠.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고 조금 더 위에 보겠습니다. 수급이 나쁘지 않아요. 수급이 나쁘지 않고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증가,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오늘 수급이 괜찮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추가적으로 네, 상승 좀 더 열어보고 지켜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뭐 신규 매수를 한다라는 게 일단은 이때부터 들어오면 항상 빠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나리오를 세우고 들어와야 돼요. 이때부터는 뭐 여기서 일, 이음봉까지 왔다가 갈 수도 있는 거고, 왜냐 이런 라인을 이제 돌파해서 눌렸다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는데, 걱정하시면 이월 십사일 날까지만 봐보죠. 걱정이 되면. 그리고 그 이상에서는 비중만 줄이면은 큰 문제 없지 않나 생각을 해요. 차익 실현을 해가면. 그 다음에 인스코비 그대로 홀딩 하시고 이것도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매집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집봉. 그리고 캔슬업 할 때 이날이죠. 이날 이거는 확실한 매집봉의 답을 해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날 이 금요일날 나온 이 거래량이 이거에 대한 확실한 매집봉을 확인해 줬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인스코비도 그렇게 보면 되거든요. 인스코비도 지금 이게 하나의 누군가가 들어와서 올리기 위한 매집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올릴 거예요. 캔서럽처럼 갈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아래 구간에서 분명히 매수가 됐을 거예요. 이 구간에서 이제 이 구간이니까 뭐 위에서 매수가 됐건 아래가 아래에서 매수가 됐건 내일부터는 다 수익 구간으로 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가면 일단 기본 이 라인 찍고 이 라인 찍고 갈 거예요. 코아스템 이것도 이제 뭐 이 구간에서 들어갔다 갔으니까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져 있으니까 문제 없을 거예요. 이거 가면은 돼요. 가면은 아마 이, 이 정도 구간 될 거네. 이만 육천 원. 네, 이 정도 구간에서 들어가졌을 거니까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냥 얼마나 갈지를 모르겠어요. 얼마나 갈지를 모르겠고, 어, AP시스템 정말 좋은데, 회사가 정말 좋고 지금 정말 강하게 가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이죠. 여기를 강하게 돌파해야 돼요. 여기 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이 위에서 지지가 나온 다음에 가야 되는데 아직 이 위에서 지지가 나온 모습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아직은 매수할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기다려야 되고요. 반대로 비에이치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얼마나 더 버텨줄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버텨주면 슈팅 한번 나오겠죠. 여기서 버텨줘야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버텨줘야만이 슈팅이 나오는 구조가 됩니다. 비에이치는. 그리고 어, 캔서럽 좀만 더 할게요. 캔서럽, 캔서럽은 이제 시작이니까 여기에서 일단은 내일 단기 반등해주고 눌릴 거예요. 일, 이 한 다음에 하나, 두 개, 뭐 많으면 삼 일까지 눌려주고 이게 올라가서 눌리다가 더 갈 것 같습니다. 이거 더 가요. 캔서럽은 물려 있다면 물려 오늘 뭐 단타 치려고 들어가서 물렸다 하면은 내일 고가에서 매도하고 나오세요. 내일 고가에서 매도하고 나오고 그때부터 다시 보면은 또 저가에서 다시 잡을 수 있을, 있을 거라고 저는 봐지고, 음, 오늘 신규로 미투온. 네, 오늘 이제 신규로 어, 카페에다가 이제 퀴즈를 한번 드렸던 종목이에요. 퀴즈를 한번 드렸던 종목이고, 일단은 이거는 종목이 소셜 카, 카지노 게임주예요. 게임주 소셜 카지노인데, 어, 다른 것보다도 얘가 미투젠이라는 회사를 작년에 인수합병을 했습니다. 미투젠이라는 회사를 인수합병을 하면서 얘네 회사 실적까지 지금 연결로 플러스가 돼요. 연결 실적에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그 표면적으로 이 회사가 실적이 열 배가 뛰었어요. 표면적으로 열 배가 뛰었죠. 그리고 재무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서 열 배가 뛰었다라는 것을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이 전환사채가 있어요. 이 회사 전환사채가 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전환사채가 조정을 끝난 전환사채예요. 조정이 끝난 이제 rebalancing이라고 하거든요. rebalancing이 끝난 전환사채가 육천팔백 원입니다. 이게 세력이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그간 전환사채 가격을 떨어뜨렸다면 지금 세력 가격보다 싸요. 어, 세력주를 노리고 작전주를 잡을 때 보통 매집의 단가를 볼 때 중에 하나의 기법 중에 하나죠. 전환사채. 전환사채, 십이 발행 등등의 가격을 추적을 해서 그 물량의 합이 몇 개인지가 되면 굉장히 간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발행, 총 발행량의 예를 들면 십 퍼센트가 전환사채면 그 가격만 알면 이걸 가져간 사람들의 평단이 대충 나오죠. 일단은 최소 육천팔백 원은 간다라고 보시고 이거를 하면 돼요. 육천팔백팔십 원인가가 예, 전환사채 최종 rebalancing이 끝난 가격이에요. 최종 가격이 끝난 가격이니까 여기서 목표가는 뭐 한 이 정도 잡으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음봉, 지금 여기 이 음봉 이 아래로 내려오면 네, 위험하지 않은 라인 같아요. 위험하지 않은 라인 같고, 이런 주식이 물려도 다시 갈 확률이 높죠. 이런 거는. 근데 비중을 막 이제 몰빵 해버리면 네, 어려우니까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투온 한번 연구 한번 해보세요. 이거 종목이 네, 나쁘지 않아요. 잠깐 전환사채 삼백칠십만 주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전환이 나올 거예요. 근데 삼백칠십만 주가 어, 육천팔백사십 그러면 발행 주식이 총 발행 주식이 이천만 주네요. 이천백만 주 중에 뭐 대충 사백만 주죠. 대충 사백만 주니까 삼백칠십이니까 뭐 적지 않은 물량이네요. 적지 않은 물량 제가 봤을 때. 예, 대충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십삼 퍼센트 정도를 전환사채 하는 애들이 가져갔고 그 기간에 이게 내, 낮췄고 회사 가치는 올라졌다. 이거 예, 괜찮아요. 좀 오래 들고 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오늘은 네, 이렇게, 어, 영상을 마감하고요. 남북경협주가 좀 강하게 치고 가셨으면 좋았을 건데 그렇지 못해서 좀 저도 아쉬움이 많습니다. 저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좀 아쉬움이 있는데 뭐 분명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심려하지 마시고 오늘도 어, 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